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누림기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 생각, 마음, 영혼, 몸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시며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영혼, 삶 속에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사 전무후무한 응답을 나와 사역과 현장과 교회에 주옵소서. 과거, 현재, 미래 삼시대 살리는 능력을 내게 주시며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있는 우주의 능력을 주옵소서. 모든 질병과 연약함을 이기며 위에서 주시는 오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씨브이디아이피를 미리 보는 응답을 주옵소서. 세 가지 뜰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지금 내 속에 부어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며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열 가지 비밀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는 열 가지 발판이 나에게 놓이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확신을 내게 주옵소서. 싸우지 않고 세상을 바꾸는 아홉 가지 흐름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평생의 응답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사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재앙과 저주와 흑암이 다 무너지도록 갈보리산 언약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람산의 사십 일 보좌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시며 마가 다락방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 교회의 사명이 지금 내게 능력으로 임하게 하시고 바울팀이 갔던 아시아의 전도의 여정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인생 전환점을 이룬 마게도냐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사 나의 로마도 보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망대를 세우자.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망대를 세우자라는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성 임마누엘 교회가 세 가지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먼저는 개인 망대부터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와 말씀 속에서 답을 내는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자신을 살리는 기도의 망대를 통해 성령 충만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현장을 치유하는 산업, 학업의 망대를 통해 답을 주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은 교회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생명의 빛을 비추어 모든 사람이 보고 돌아올 수 있는 망대가 되게 하옵소서. 이방인의 뜰과 치유하는 기도의 뜰과 후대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언약과 기도와 사명 속에서 하나가 되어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현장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모든 사역자들은 복음, 전도, 기도에 올인하며 중직자는 칠십 현장에 영향을 주고 전문 사역자는 렘넌트 사역에 올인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현장에는 중요한 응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삼백 영접 운동과 삼백 다락방에 도전하게 하옵소서. 개인과 현장의 망대가 교회의 망대로 연결되는 응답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가 할 일 다섯 가지 운동. 우리 안성 임마누엘 교회가 다섯 가지 운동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올바른 기도 운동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무능과 한계를 넘어서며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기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현장에서 복음으로 정확한 해답을 주며 모든 사람을 치유하고 살리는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답을 얻고 현장에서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말씀의 성취를 누리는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결론난 그리스도의 제자를 남기고 후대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제자 운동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현장의 복음이 증거되어 생명이 살아나는 현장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는 현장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위한 기도. 침대 목사님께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하옵소서. 안성, 평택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날까지 성경적인 스무 가지 전도 전략을 현장의 시스템으로 세워가며 이 일에 필요한 영향력 가진 자, 전문성 가진 일꾼, 경제력 가진 자, 복음의 생명권, 세계 복음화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옵소서. 강단에서 오직 원색적인 복음만 선포되게 하시며 개인 망대, 교회 망대, 현장 망대에 대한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언약과 미션이 전달되게 하시며 복음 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는 육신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오직 복음만으로 행복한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목회 현장에 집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삼백 영접 운동과 다락방 사역할 제자를 세우는 전도 캠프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수원 노회와 총회, 알티에스 국내 동문회를 함께 섬길 수 있는 영육간의 힘을 주옵소서. 미자립 교회의 목회자를 돕고 제자를 키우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에 전념하게 하옵소서. 월요일에서 수요일 교역자 수련회, 토요일 산업선교회, 주중 현장 사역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 세밀히 인도하여 주시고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주시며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금주 기도 제목. 정확한 복음의 말씀과 예배 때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올바른 기도 제목을 발견하며 삼집중의 정시 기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회복의 시간표가 모든 성도들이 개인, 가정, 학업, 산업, 건강, 경제, 후대 등 모든 것이 회복되는 축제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와 후대에게까지 성전 건축의 미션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주일학교, 지교회 중심으로 전도 현장과 캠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군 입대한 양선철 렘넌트가 군 현장에서 자신을 살리고 재앙을 막으며 제자를 세우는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군 입대한 송인달 렘넌트가 복음과 말씀의 언약의 눈, 믿음의 눈, 살리는 눈을 가지고 응답을 확인하며 삶의 규모를 갖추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군 입대한 문진원 렘넌트가 이 시간이 영육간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며 미래 전도자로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갱신과 도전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김영태님이 분명한 확신 가지고 믿음에 고백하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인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임경성 집사, 이종란, 이노미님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사 영육간의 모든 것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중직자 대학원을 통하여 교회 망대와 현장의 망대를 세울 중직자로 준비되어지게 하옵소서. 이비에스 개인 양육을 통하여 다락방 사역자들이 세워져서 현장의 삼백 다락방을 통하여 현장의 망대를 든든히 세우게 하옵소서. 허재영 준목, 차혜진 사모님 가정이 모든 사역과 일정 가운데 성령 인도받게 하옵소서. 오월 가정 가문 복음화를 위해 끝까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일 강단, 기도의 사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나에게 복음을 주시고 기도의 비밀을 알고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의 사람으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의 비밀을 정확하게 아는 자가 먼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탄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주시고 희생제사의 주인공으로 오셔서 노예에서 저주와 재앙에서 참된 해방을 주시고 임마누엘의 비밀로 지옥 배경에서 참된 자유를 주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이 이해되고 정리되어 예배 속에서 나에게 말씀이 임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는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기도로 나의 한계를 벗어나 하나님의 것을 보고 가정, 부모의 한계도 뛰어넘으며 현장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할 수 있다면 네피림 시대를 이긴 노아처럼 출애굽의 주역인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전도자가 되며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의 사람 다윗처럼 나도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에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승리를 누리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평안을 얻을 줄 믿습니다. 영적인 힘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능한 손이 함께 하시기에 참된 산 신앙인으로 모든 사람 후대 앞에 삶 속에 넘치는 증거를 남기게 될 줄 믿습니다. 참 복음을 이해하면 이미 다 끝난 것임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기도의 사람으로 서서 아침 시간 여호와를 바라보며 응답을 확신하고 낮 시간 하나님 주신 지혜로 선택하고 인도받으며 밤 시간 기도에 집중하며 답을 얻게 하옵소서. 복음이 먼저 정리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 속에서 나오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나의 참된 배경이 하나님이심을 누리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